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피플 이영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내년에 열리는 제이십일 차 세계 한상대회가 미국 오렌지 카운티에서 열립니다. 한상대회가 한국이 아닌 해외에서 개최되기는 처음입니다. 내년도 한상대회 본부장을 맡으신 오렌지 카운티 한인 상공회의소 노상일 회장 모셨습니다. 자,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어, 한상대회 준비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먼저 시청자분들께 이 한상에 대한 설명, 개념 설명 잠깐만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한상이라고 하면 그 한국인 혈통을 가지신 어, 분들이 한국이 아닌 외국에서, 외국에서 비즈니스를 하는 어, 분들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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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러니까 뭐 작게 하시거나 크게 하시거나.
네. 예, 크게 하거나 업종이나 이런 거 상관없이 한국이 아닌 외국에서 비즈니스를 하시고 있는 분들은 모두 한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어. 네.
네.
그분들의 이제 잔치인데 어떻게 보면은 그 숫자가 대략적으로 추정이 되면 몇 분 정도 계시고 어느 정도나 되시는지?
네. 에, 그, 하, 그러니까 한국 이외에서 비즈니스 하시는 우리 한인분들, 사실 아쉽게도 정확한 어, 숫자는 아직 없어요.
네, 네. 네. 아. 음. 네.
예, 그렇지만 어, 지금 재외 동포가 한 칠백오십만 명 정도 된다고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예, 그 중에서 뭐 미국뿐만이 아니라 아시아, 유럽, 아프리카, 남미에서 계신 분들 중에서 지금 한상의 숫자는 계속 늘어나고 있다.
음. 아, 네.
한인분들이 비즈니스를 계속 더 많이 하고 계시다라는 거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군요. 한상대회가 이제, 어, 내년에 이십일 차, 올해가 이십 차, 그러면은 이제 이십 년 됐다는 건데, 그 정례 행사가 된 게 언제부터로 봐야 될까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 일 회가 서울에서 열렸고요.
네, 네. 네.
예, 이 회도 서울에서 열렸고, 이제 삼 회부터 이제 제주도에서 열리면서, 어, 이 다른 지역을 순회하면서 이십 년 동안 열려왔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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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정례화된 거는 처음부터, 아, 매년부터, 어, 매년 하겠다라는, 어, 정례화는 처음부터 됐었죠.
아, 처음에 열린 매년. 네. 음. 네.
네.
이천이 년에 그러니까 처음 열렸으니까.
이천이 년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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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자, 그 내년 이십 일에 이제 한상대회가 국내에서만 개최됐던, 이십 년 동안 국내에서 개최됐던, 한국 내에서 개최됐던 한상대회가 이제 처음으로 해외에서 열리는, 그것도 이제 미국에서 오렌지 카운티에서, 어, 열리는데, 내년 대회는 먼저 자, 그럼 해외에서 한번 열어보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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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어떤 공감대가 좀 있었어요, 이야기가?
어, 사실 어, 이 대회는 일 회 처음 한상이라는 것을 한상대회를 만들 때부터 격년제로 한국하고 다른 해외를 돌아다니면서 하기로 어, 했었어요.
네. 네. 아, 네, 네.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렇지만 어, 그때 이십 년 전 당시에는 아무래도 해외에 있는 어, 교포 사회나 어, 교포 경제계가 그만한 역량이 안 됐기 때문에 여태까지 이렇게 차일, 필, 일 그 미루어진 거고요.
음, 네. 미루었군요. 아.
어, 이제는 그 동포재단에서 생각하길, 우리 김성곤 이사장님께서 생각하기를, 아, 이제는 충분하다, 됐다, 아, 라고 해서 내년 대회는 어, 해외에서 한번 해보자 라는 그 추진력에 의해서 어, 결정이 된 것 같아요.
아하. 네. 네네. 아하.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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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네네.
미국에서는 네 개 도시가 아, 후보 한번 해보겠다고 이렇게 신청을 했어요. 네.
네.
경쟁이 매우 치열했다고 들었는데 그 과정이 좀 궁금해요. 어떤 도시들이 나와서 어떤 경쟁을 했는지.
네. 사실 그, 어, 우리 그 미주 한인 상공회의소 총연합회가 칠십팔 개 지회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챕터가 칠십팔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네 개 챕터가 도전을 한 거예요.
네. 네.
뉴욕, 아틀란타, 달라스, 오렌지 카운티.
어허. 네. 네. 네.
예, 이 네, 에, 에, 사실 뭐 외부에서 보면 오렌지 카운티가 가장 뭐 들어보지도 못했고 제일 그, 예, 막내 같은 어, 후보지였는데, 어, 우리가 됐고, 또 저희 오-, 그 상공회의소, 어, 그 회장님들이 다 친해요.
어우, 쟁쟁한, 쟁쟁한 도시들이에요. 예. 음. 그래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네네. 네. 아. 네. 네네네.
예, 그래서 선의 경쟁을 하자.
네.
예, 어, 너무 이렇게 뭐 남을 이렇게 높-, 높이거나 낮추거나 하지 말고 선의 경쟁을 하고, 어디가 되든 우리가 뉴욕이 되든 뉴욕이 되면 모두 승복하고 뉴욕 달-, 날아가서 다 도와주자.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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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이제 좋은, 어, 마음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갈면 갈수록 <laughs> 이게, 예, 또 지역 사회에 기대감도 있잖아요.
아, 먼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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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거기 유지분들이 아, 이거는 또 우리가 따야 돼.
그렇죠.
이거는 우리 밖에 할 수 없어.
네네네네.
막 이런 게 좀 있었어요.
네.
내가 지원해 줄 테니까 무조건 따니까 각 상공회의소 회장님들도 약간 부담감이 나중에는 은근한 부담감이 어, 있으셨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아.
그리고 또 안 된 데는 실망감도 있었고, 예, 좀 더 그런 것도 하고, 예.
네. 자, 그러면은 또 이 자리에서 어, 얼마나 공정하게 이렇게 됐는지 선발 과정이 잠깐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은?
예. 예, 그 공정 과정 그 심사, 그 대외동포재단에서 그 심사 기준이 있었어요.
네네. 네네네.
그 첫 번째는 어, 수천 명의, 그리고 또 상시 관람객 하면은 뭐 수만 명도 올 수 있으니까 인프라가 그만큼 충분하게 되느냐.
음. 네. 네.
예, 그 인프라라는 거는 어, 그 컨벤션 센터 뿐만이 아니라 호텔, 그, 그 인근 지역에 한국에서 오신 한국 분들을 잘 대접할 수 있는 한인 상권, 식사를 하러 가야 되는데 뭐 middle of nowhere에 뭐 미국 식당만 있다 그러면 그거 어떻게 또 해요.
그렇죠. 숙박, 그다음 예. 그렇죠. 네. 네네네.
그러니까 어, 그런 것도 한인 상권도 보셨고, 어, 첫 번째 인프라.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한인분들이 얼마나 많이 거주하고 계시느냐.
음, 그거 중요한 문제죠.
예, 또 뭐 흥행 문제도 있고, 또 이렇게 오셔서 어, 관람하셔야 되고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어, 다음에는 한인 기업들이 얼마나 그 지역에 많이 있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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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근데 이제 저희 오렌지 카운티나 아니면 남가주 엘에이의 어, 숫자상으로는 가장 많은 한국에 있는 기업들이 미국에 진출을 해 있고, 그 자리가 이쪽 지역이니까 그게 또 어드밴티지가 어, 된 것 같고요.
네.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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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열성, 의지, 그 대회를 유치하고 싶어하는 그 의지를 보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저희 오렌지 카운티 상공회의소 어, 이사님들, 예, 우리 임원님들이 정말 그 실사단이 오셨을 때 감동적으로 모셨다라고, 예, 예, 저희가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정말 진심으로 어, 성실하게 준비를 해가지고 모든 경로, 시간 뭐 다 따져가면서 잘, 예, 잘 이렇게 모시고 실사를 잘 마쳤는데 아마 그게 좀 어드밴티지가 되지 않았나, 예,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네, 네. 음. 네. 예, 실제. 음. 그렇군요.
예.
네. 첫 해외 한상대회를 그것도 미국에서, 그것도 또 오렌지 카운티에서 개최한다는 게 글쎄요. 미주에 계신 한상분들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아, 네. 그 우리나라, 그 예전에 팔팔 올림픽이 있었잖아요.
네네네.
그 우리나라가 세계화가 된, 음, 계기가 저 개인적으로는 그 팔팔 올림픽, 서울올림픽이라고 어, 보게 돼요.
네. 네. 네네. 네.
예, 그리고 나서 우리 한국 시장도 막 열렸고, 예, 외국인 투자자들도 많이 들어왔고, 한국이 전 세계적으로 알려졌고, 예, 근데 이제 한상 대회라 그러면은 어, 한상들, 외국에 있는 한상들 뿐만이 아니라 국내 기업들, 예, 그리고 요번에는 이제 미국 주류 기업들도 참가를 시키려고 그러는데, 이런 모든 기업들이 어, 모이는, 만나는 경제 올림픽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알려졌죠. 네. 음. 네. 음.
그것도 이 남가주 지역에서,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남가주 지역을 어, 많이 홍보할 수 있고, 어, 그, 예, 네, 맞습니다.
네네네네네. 네. 그렇죠. 남가주 기업들을 또 홍보할 수 있고, 한상 기업들을.
그럼으로 해서 이 남가주 지역에 많은 투자도, 어, 일으킬 수가 있고, 또 투자가 되면서 우리가 한인들이 이제 한인들만 뭉쳐서 사는 게 아니라 미국 주류 사회에 우리도 기여를 해야 되잖아요.
음. 음, 음, 음. 네. 음. 그렇죠. 예.
예, 기여를 해야 되는데 우리 한국 기업들이 미국에 와서 투자를 하면 그러면서 고용을 창출하고 그러면서, 어, 세수, 세금도 내게 되면은 세수 확보가 로컬 정부의 세수 확보도 되잖아요.
음. 음, 음. 네. 음. 네. 예, 예.
그리고 기업이 투자를 해서 물건을 생산한다면 Made in 유에스에이가 돼서 또 이거를 또 역수출, 전 세계로 역수출했으면 미, 미국의 무역 수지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는 발판을 마련하는 그런 장이 될 수가, 어, 있어요.
네. 네, 네. 있죠.
그러게 된다면은 우리 한인들이 주류 사회나 아니면은 이런 데서 크레딧을 또 받을 수 있고 또 자랑스러워질 수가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예, 우리가 늘 도움만 받는 게 아니라 우리도 도움을 베풀 수 있는, 어, 한인 사회다라는 거를 나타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렇군요. 내년 시월 달에 열리죠?
네, 네, 시월 십일일부터 십사일.
시월, 시월 십사일까지. 나흘 동안, 나흘 동안 열리는데.
네, 수요일, 네, 네, 나흘 동안 수요일에서 목요일, 아, 토요일까지.
뭐, 토요일까지.
네, 네.
언론에 인터뷰한 걸 좀 봤더니 축제와, 어, 컨벤션이 어울리는 어떤 그런 대회, 뭐 어떤 프로그램이 좀 생각하신 게 있는지.
네. 네. 어, 예. 그 제가 그 축제와 컨벤션이라는 그 개념을 생각한 거는 제가 작년에 한상대회를 처음 가봤어요.
네. 아, 아.
예, 뭐 매년 가신 우리 선배님들도 많이 계시는데 저는 이제 작년에 처음 갔는데 어, 문화가 없더라고요.
네. 네네. 아.
공연이 없고, 예, 그래서 좀 business oriented 된, 어, 어, 좀 제가 볼 때는 딱딱한 느낌을 받았어요.
어. 음. 음.
예, 근데 어, 여기 우리 남가주, 어, 이쪽은 헐리우드이 전 세계에서 엔터테인먼트의 중심인 헐리우드이 가까이 있잖아요.
네네네. 음. 네네네. 네.
예, 그리고 요즘에 케이팝이나 케이드라마, 뭐 케이뷰티, 케이패션 이것들이 다, 어, 지금 전 세계적으로 리드를 해나가고 있는데 비즈니스뿐만이 아니라 그런 거를 갖다 붙이자.
음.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 주류 사회에 우리의 문화를 우리가 그 한국에서 들어오는 이런 뭐 그 연예 기획사를 통해서가 아니라 우리 여기에 모여 있는 우리 한인분들이 한번 제공을 한번 해보자, 어, 라는, 어, 계획을 그 세웠었죠.
네. 네. 네.
그래서 바라기는 정말 그 잘하시는, 이런 걸 잘하시는 기업이, 저는 존경하는 기업이 여기 씨제이 엔터테인먼트의 그 케이콘이라는 컨셉을 저는 아주 impressive하게 이렇게 봤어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혹시 한상과 그 케이콘이 콜라보레이션을 할 수 있다면 어떨까라는 기대도 가져보고 거기랑도 한번 미팅을 한번 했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고려를 해본다.
아.
그런데 시차가 거기는 이제 어, 팔월에 하고 우리는 시월에 하기 때문에 시차적인 이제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뭐 안, 그러니까요.
네. 아. 아유, 잘 해결됐으면 좋겠네요.
뭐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뭐 다른 거를 알아봐도 되는 거고 해서 어, 그런 비즈니스와 culture가 합쳐진 그런 축제의 컨벤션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죠.
네. 네네. 네네네. 네. 음.
네.
그러면은 이제 좀 더 들어가서 어떤 프로그램들이 좀 있을까요? 그러니까 어, 축제는 대략 설명을 들었는데 이제 비즈니스 측면에서의 프로그램들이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어, 이제는 이 한상대회가 어, 비즈니스, 개인 비즈니스만을 위한 게 아니라 이 비즈니스들이 미국에 들어왔을 때 정부 조달, 정부하고 어떤 이 시정부, 주정부, 연방정부하고 어떻게 연결을 될 수가 있는가를 생각해 봤을 때는 스마트 시티가 미국의 정부들도 그리고 한국의 로컬 정부들도 시 정부들도 같이 우리 기업들 그런 스마트 시티에 들어가는 테크놀로지를 가진 기업들과 콜라보레이션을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그 주제, 팀을 가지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아. 네. 음. 음. 아. 네네. 아, 그렇군요.
그러다 보니까 뭐 많은 그 프로그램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예를 들어서 뭐 스마트 모빌리티, 뭐 스마트 팜, 뭐 이런 것들도 있을 수도 있고, 어, 지금 저희가 기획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어. 네네네. 네네네. 네.
이쪽 지역 그 분야에서 어, 그렇게 하고 그런 기술을 관, 어, 가지고 있는 어, 아니면 연구하고 있는 대학들, 어, 로봇, 뭐 누구를 도와주는 로봇을 개발하고 있어?
네. 네. 음. 네.
그러면은 한번 다 보내가지고 우리 경진대회를 한번 해보자.
음.
예, 그래서 뭐 엠아이티든지 하버드든지 뭐 조지아텍이든지 이런 데 다 초청장 보내고, 니네가 그런 거 기술 개발하고 있는 팀이 있어?
음.
그럼 우리가 초청을 할게.
음.
그래서 경진대회를 하고 뭐 시상도 하는 그런 프로그램들도 만들 수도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저희들이 어, 요번에 바라는 거는 어, 우리가 기존에 있는 큰 기업들만이 아니라 지금 한국의 아주 유망한, 전도 유명한 젊은 청년의 스타트업 기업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네네네.
이 스타트업들이 한국의 그 조그만 시장에서 서로 경쟁하지 말고 미국에 와서 시작을 해라 라는 발판을 만들어주고 싶은 생각이에요.
어. 야. 네.
예, 그래서 어, 한국의 스타트업 벤처를 도와주는 투자 포럼도 어, 지금 기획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미국의 유명한 벤처 capitalist들도 불러놓고, 그리고 어, 한국의 기업들, 스타트업 기업들 피칭 컨테스트도 어, 하면서 어, 투자도 받을 수 있게 하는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또 기업들이 들어오잖아요.
아. 네. 네. 어.
기업들이 부스 차려가지고 오면 이런 기업들을 현, 미국에 있는 현지 기업들, 로컬 기업들과 one-on-one 비즈니스 매칭을 시켜주는 어, 그런, 어, 프로그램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음. 네.
네.
어, 진짜 비즈니스 올림픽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laughs> 네, 네.
자, 그런데 언제나 이렇게 큰 행사를 하게 되면은 이 돈이 문제예요.
<laughs>
돈 얘기를 또 안 할 수 없는데 관련돼서 얼마 전에 그 십만 불을 또 기부하셨다고, 어, 얘기를 들었어요.
네. <laughs> 아유, 예. <laughs> 네. 네.
사실, 어, 아직, 어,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또 남지도 않았어요. 준비를 하려면.
네. 네, 맞아요.
어떻게 잘 되고 계세요? 재원 마련은 잘 되고 계신지?
어, 지금 뭐 성실히 열심히, 어, 준비하고는 있어요.
음. 네.
어, 사실 드러나지 않은 한인 성공한 기업가분들이 많이 계세요.
음, 음.
예. 어, 바라기는 그런 분들이 십시일반으로, 어, 좀 도와주시고 정말, 어, 저희가 그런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저기 계시면 공동 대회장으로 모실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정말 뜻이 있다. 아, 내가 우리 이 그 교민사회, 이민사회에, 어, 정말 굉장히 좀, 어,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 이런 분들은 뭐 대회장으로도 모실 수도 있고, 그러면서, 어, 또 협조도 받을 수 있고, 또 이제 개인적으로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음.
예, 그래서 기업 스폰서. 그래서 한국에서 미국에 진출한 아주 뭐 세계적인 기업들이 많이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네.
그래서 삼성도 있고 현대도 있고 에스케이도 있고 뭐 기아 많이 있는데, 이런 데들이, 어, 좀 스폰서를 해주시면 참여도 해주시고 부스도, 어, 어, 세우셔서 거기에 그 개발한 첨단 제품들도 홍보도 하시면서 우리 한인들의 위상을 좀 높여줄 수 있는, 예, 그런 걸 또 바라고 있죠.
네, 네, 듣고. 네. 예, 참여를 해주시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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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스폰서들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또 이제 뭐 대기업이 아니더라도 우리 로컬에서 막 훌륭한 기업들 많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런 분들도 이제 뭐 광고 스폰서, 무슨 스폰서로 좀 모시려고 계획을 하고 있어요.
음.
그러면서 자금을 좀 조달을 하려고요.
네.
네.
잘 돼야 될 텐데요.
아, 예.
<laughs> 예상 참가자 수는 어느 정도나 될까요?
<laughs> 근데 그러니까 예상 참가자 수는 이제 공식 등록 참가자가 있고 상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로컬에 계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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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 저희가 생각하는 공식 한상넷이라는 데로 등록을 해서 오시는, 등록 fee를 내시고 오시는 분들은 한 삼천 명 정도, 예, 미국에서 한 천 명, 한국에서 천 명, 미국 이외에 다른 지역의 한상분들 한 천 명에서 삼천 명 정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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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분들은 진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죠.
네.
거의 씨이오 레벨들을 한 삼천 명 정도 모시고, 어, 진행을 한다.
네. 네. 네.
그리고 로컬에 있는 교민들, 예, 어느 때도 오셔서 관람하실 수 있는, 어, 그런 분들 합하면은 뭐 수만 명.
네. 음.
그리고 우리가 콘서트도 하고 뭐 그런, 어, 뭐 케이팝 이런, 이런 것도 한다 그러면은 뭐 더 많이, 예, 늘어날 수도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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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은 아주 이 이쪽 지역의 경제 효과가 굉장히 크겠는데요.
그렇죠.
네.
예, 뭐 삼천 명이 와서 일 인당 뭐 숙박비만 해도, 숙박비는 뭐 우리가 대주는 거 아니잖아요.
네.
본인들이 내는 거니까 숙박비하고 숙식하고 먹고 하는 것만 해도 벌써 수백만 불의 그 지역 그, 그 로컬 그 소비 효과가 아, 생기거든요.
네네. 음. 음. 그렇죠.
그리고 또 뭐 쇼핑 하시겠죠.
예, 예. 네.
또 관광 이쪽에는 뭐 골프장도 많고 라스베가스도 있고 아니면은 뭐, 뭐 해상 스포츠도 있고 뭐 와이너리도 있고 막 이런 게 많이 있잖아요.
음. 네. 음.
그런 데 가서 또 이렇게 사용하시는 어, 어, 돈도 있으실 거고요.
네. 네.
또 그것도 그렇지만 어, 여기 오시는 분들은 다 씨이오 분들이셔요.
네. 네, 네, 네.
지금 어, 그분들이 그냥 뭐 굉장히 바쁘시고 시간 귀하신 분인데 뭐 놀러 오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분들은 business opportunity를 그 보러 오시는 분들인데 지금 아시다시피 미국이 무역 장벽을 계속 높이고 있고 어, 리쇼어링, 미국으로 돌아와서 비즈니스 해라라는 그런 이제 압력이 높아지고 있고 또 물류 문제가 심해서 예전에 한국이 오더 받아가지고 제품 생산해가지고 미국 보내고 이런 시대가 점점 어, 저물고 있어요.
네. 네. 이 얘기. 네. 음. 그렇죠.
이제는 소비자와 가까운 데서 생산을 해야 되는 시대가 되고 있거든요.
음. 네. 네.
그러다 보면 이분들이 와서 투자처를 찾고 계시거든요.
네.
그러면 여기에서 건물을 사실 수도 있고 땅을 사실 수도 있고, 예, 그러면서 고용을 창출할 수도 있고 이런 한 기업만 해도 뭐 수천만 불 투자, 뭐 수억 불 투자는 이지하거든요.
그렇군요. 음. 아.
예, 뭐 말씀 요즘에 보시면 뭐 삼성이나 뭐 이런 데 보통 투자하는 게 조단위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그런 데를 빼고라도 많은 중견기업, 중소기업들이 미국 시장 진출을 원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갈지 몰라서 어, 하시는, 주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지금 그런 씨이오들이 오시니까 그런 씨이오들한테 많은 홍보를 해서 미국에다 투자를 하시라 할 수 있는 그런 경제적 효과.
음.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미국 연방정부나 정부라든지 각 주정부들도 관심이 많겠는데 미국 기업들도, 현지 기업들도 관심이 많고요.
네. 네. 어, 그럼요. 그렇죠. 네, 미국 기업들, 저희가 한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는 미국 기업을 보시려 그래요.
아, 미국 현지인들, 미국인들 기업이죠.
그렇죠. 미국 기-, 기업들.
네.
예, 그래서 지금 저희가 타겟을 해놓은 게 그 스마트 시티잖아요.
네.
저희가 모든 업종의 기업들을 다 부를 수는 없잖아요.
음. 네네네네.
스마트 시티에 관련된 기술, 뭐 보안이다, 뭐, 뭐 물류다, 예, 뭐 스마트 농업이다, 뭐 의료다, 요런 기업들만 집중적으로 홍보를 해서 와라.
네네네. 음. 음.
그러면 너네들의 기술이 어, 홍-, 홍보도 되지만 사실 여기서 중요한 기술이 어, 한국에서 봤을 때 어, 이거는 한국에는 없는데 한국 갔으면 좋겠다?
음, 네.
그러면 왜냐면은 지금 저희가 초대를 하고 싶어 하는 게 세종시가 스마트 시티로 굉장히 유명하고 뭐 대구도 그렇고 부산도 그렇고 각 지역에서 지자체에서 지금 스마트 시티가 계속 확대가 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음, 네네.
그런 데에서 미국의 로컬 기업들이 필요한 기술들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럼 matchmaking을 시켜줄 수도 있는 거고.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홍보 활동을 하면서 유치를 하려고 하고 있죠.
네.
네.
이렇게 이제 큰 그림이 그려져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미주 한상 분들이 관심이 많고 또 그만큼 주문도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어떤 이야기를 좀 부탁을 하고 당부를 하던가요?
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제가 그 한 이 주 전에 에, 그 저희 상공회에서 어, 총연합회 총회 겸 그 워크샵을 아틀란타에 갔어요.
네. 네. 네.
그랬더니 전국에서 예, 모든 분들이 어, 오셨어요.
네, 네. 네.
백여 분 이상이 오셨는데 정말 처음부터 끝날 때까지 그, 그 총회하고 그 워크샵이 다 한상 얘기예요.
음.
예, 그 정도로 어, 관심이 많으세요.
네. 네.
예, 잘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된다.
어.
예, 그 뭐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아니 뭐 워낙 그 한국 한상을 많이 다녀보셔서 주문도 많으세요.
네.
예, 근데 그, 그만큼 저희가 이렇게 어, 좀 부담감도 있고, 어, 어, 하는데 하여튼 저희는 그냥 겸손한 자세로 성실하게, 어, 잘 준비를 해야 되겠다.
아. 네. 음.
저희가 지금 추진해온 것도 밑그림을 그려놓은 것도 있고 하니까, 예, 그분들 기대와 당부에, 어, 실망시키지 않도록, 예, 부합하도록 저희가 열심히 해야 되겠죠.
네. 음. 네. 네. 아, 진짜 처음으로 해외에서 하는 한상 대회라서 부담도 크시겠어요.
예. 네.
그러니까 어쨌든 어, 성과가 좋아야 돼요. 무조건 이제 성과, 성과로 평가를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러면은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일단 모여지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이후에 말하자면은 그 팔로우라고 할까요? 그 뒤에 후속 조치들이 계속 이어져야 될 텐데 그런 고민도 좀 있으실 것 같아요.
네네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 어, 이게 한상대회가 일 년에 한 번 띡 하고 말면 거기 그 일, 일회성 대회가 되잖아요.
네. 네네.
근데 지금 뭐 대외동포재단이나 저희 총연에서 생각하는 것도 이게, 어, 좀 정례화가 돼야 되겠다.
음.
이 한상이 미국에서 하, 하고 다음에 뭐 한국에서 하고 다음에 뭐 다른 도, 뭐 나라나 도시로 간다 그러면 여기서는 한 번 한 걸로 딱 끝나면 안 되고, 어, 저희가, 어, 지속적으로 한상이 가더라도 우리 그 상공회의소 총연합회나 미국의 경제단체들이 모여가지고 이런 한상대회 같은 거를 지속적으로 해가자라는, 어, 후속 조치가 지금, 어, 그 얘기가 되고 있어요.
네. 음. 그렇죠. 네. 음. 네.
그거는, 어, 예를 들면은 저희 오렌지 카운티 상공회의소는 Asian Business Expo라는 행사를 십 년, 과거 십 년 동안 해왔어요.
네.
매년 호텔에 컨벤션 센터를 빌려서 부스를 설치하고 이거를 그 해왔고, 지금 시애틀에 어, 상공회의소, 시애틀 워싱턴 상공회의소도 그 와바바 엑스포라는 거를 그 하고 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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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따로 하고 있군요.
따로 하고 있고요.
네.
또 달라스에도 비즈니스 엑스포를 달라스 상공회의소가 주관해가지고 하고 있어요.
아. 아.
근데 지금 지금 상공회의소들이 따로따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근데 이거를 중앙에서 집중을 해가지고 스케줄을 잡고, 예, 밀어주자, 예, 돌아가면서 여기서 그러니까 힘을 모아주는 거죠.
한 군데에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지금 다 떨어져 있는데, 그래, 그러면서 이런 한국 제품의 우수성을 알릴 수 있는 그런 그, 그 엑스포를 뭐 이월에 했다가 오월에 했다가 팔월에 했다가 이런 식으로 계속 전 미국을 돌아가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생각을 할 수 있고요.
음, 예, 예, 예. 네. 음, 예. 네. 네.
어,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어, 그 총연합회 차원에서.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번에 오시는 분들, 오, 참가하는 기업들이 그냥 오고 가는 게 다 아니거든요.
네.
저희가 지속적으로 follow-up을 해주려고 그래요.
음. 네.
한국으로 돌아가시면 이분들이 시차적인 문제도 있고 언어적인 문제도 있고 문화적인 문제도 있기 때문에 그 여기에 로컬 기업들과 뭐 세일즈 미팅을 하고 one-on-one 비즈니스 미팅을 했다고 하더라도 이게 진-, 연속이 돼야 되거든요.
네. 음. 네, 네.
그런 거를 우리 상공회의소 측이나 아니면은 뭐 미국 상공회의소 총연합회 측에서 분담을 해가지고 기업들을 정해가지고 지속적으로 follow-up을 해주셔서 뭐 sales contract이 나올 수 있을 때까지 어, 계속 후속 지원을 해주려고 계획을 하고 있어요.
네. 음. 음. 예, 예, 예. 네. 예.
네.
자, 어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아,
그, 어, 마지막 질문 드려야 될 거예요.
아, 네.
한상 대회지만, 한상이 주인공들이지만, 또 우리 한인분들이 또 관심을 또 가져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어떤 당부의 말씀 같은 거 마지막으로 좀 해주신다면?
네. 이 한상대회가 그냥 한상대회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사실, 어, 한국 정부가 후원하는, 어, 행사잖아요.
음,
국가급 행사거든요.
그렇죠.
어, 외국에서 열리는, 한국이 아닌 외국에서 열리는 국가급 행사로서는 가장 크고 처음인, 어, 행사인 거예요.
아, 예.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사실 미주 교민들로 생각을 한다면 역사적인 일이에요.
음, 네.
이게 그냥 한상대회 하나보다가 아니라 이건 정말 역사적인 일이기 때문에, 어, 그런 생각을 좀 가지시고, 어, 나도 이 역사적인 대회에, 행사에 한 일원이 됐으면, 어, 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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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 저희가 필요한 게 뭐 자금도 필요하겠지만 전문 인력들도 많이 필요하고요.
음, 음.
자원봉사자들도 많이 필요해요.
아, 네.
예, 그래서, 어, 많이 모시고 싶어요. 이게 우리 뭐 상공회의소가 한다 이런 게 아니라 이거는 전 한인들의 축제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 정말 참여를 해주시기를 저는 당부하고 어, 싶죠.
네. 한인들의 축제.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꼭 그렇게 되고 꼭 좋은 성과 아, 이루시길 바라면서 아마 내년쯤에 한 번 더 나오셔가지고 설명할 기회가 있으실 것 같은데 그때 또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 <laughs> 아, 네, 네.
자, 오늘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아유.
자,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